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곳곳에서 온 사람들이 경복궁으로 발걸음을 옮기고 있습니다. 육백 년 전 조선왕조의 숨결이 살아 숨쉬는 그곳을 향한 설렘을 품고서 말이죠. 대문을 지나는 순간 그들은 마치 시간의 문턱을 넘나드는 마법에 빠져듭니다. 과연 무엇이 그들의 마음을 이토록 사로잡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그 비밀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왜 경복궁이 단순한 관광지가 아닌 영혼을 어루만지는 특별한 공간인지 말이에요. 천삼백구십오 년 태조가 새 왕조의 꿈을 담아 세운 조선의 궁궐은 수백 년의 세월 속에서 영광과 아픔을 모두 품었습니다. 전란의 불길의 잿더미가 되기도 했지만 마치 불사조처럼 다시 일어났죠. 외국인들은 이 거대한 시간의 강물 앞에서 숨을 멈춥니다. 그들에게 경복궁은 마치 살아있는 역사책처럼 느껴지죠. 몇백 년 전 이곳을 걸었던 사람들의 발자취가 아직도 따뜻하게 남아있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궁궐 곳곳에서 만나게 되는 특별한 풍경이 있습니다. 화려한 색감의 한복을 입고 걸어가는 외국인들의 모습이죠. 저고리의 우아한 곡선과 치마의 풍성한 실루엣이 고궁의 처마선과 만날 때 그들은 시공간을 초월한 마법 같은 순간을 경험합니다. 셔터 소리가 끊이지 않는 이곳에서 그들의 얼굴엔 단순한 관광객이 아닌 한국의 혼을 직접 입고 있는 주인공의 미소가 피어납니다. 한복이라는 시간의 다리를 건너 그들은 조선시대 궁녀나 양반이 되어 궁궐을 거니는 꿈을 꾸는 것입니다. 경복궁을 둘러싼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풍경은 외국인들에게 또 다른 감동의 선물입니다. 앞으로 펼쳐진 광화문의 유리와 강철로 이뤄진 현대적 스카이라인과 뒤편에서 영원히 지켜보듯 서있는 인왕산과 북악산의 푸른 능선. 그들은 이 순간 자신이 시간의 교차로 한복판에 서 있다고 느낍니다. 마치 한 걸음 앞으로 내디디면 미래로, 한 걸음 뒤로 물러서면 과거로 시간여행을 떠나는 마법의 경계선 위에 있는 것 같다고 말하죠. 마지막으로 외국인들의 시선을 가장 뜨겁게 사로잡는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수문장 교대식이 시작될 때입니다. 북소리가 울려 퍼지고 화려한 전통 의상을 입은 수문장들이 위풍당당하게 걸어 나오는 순간 그들의 눈은 마치 오백 년 전 실제 궁궐의 일상을 목격하는 것처럼 빛납니다. 외국인들에게 이것은 단순한 볼거리가 아닌 살아 숨쉬는 역사와의 만남입니다. 마치 시간의 문이 활짝 열려 조선시대의 한 장면이 현재로 걸어 나온 것 같다고 감탄하죠.
오늘 우리는 경복궁의 고즈넉한 길목들을 천천히 걸어보았습니다. 그리고 발견했습니다. 왜 세계 곳곳에서 온 사람들이 이곳에서 마음을 빼앗기는지, 왜 그들이 경복궁이라는 이름 앞에서 사랑에 빠지는지 그 숨겨진 진실을 찾아봤습니다. 육백 년이라는 세월의 강을 건너 여전히 우리 곁에서 살아 숨쉬는 이 아름다운 공간. 바로 여기 역사와 현재가 만나는 특별한 순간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구독을 해주시면 외국인의 시선에서 바라보는 우리나라의 매력을 좋은 영상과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